준아, 우린 밥을 먹은 걸까?
응. 배고파? 한 시간도 안 됐어.
한 시간 됐다. 진짜 그러지 마라.
뭐 먹고 싶은데?
미안하지만 이미 시켰어.
뭐 시켰는데?
같이 먹어주기만 하면 돼.
뭐 시켰는데?
<laughs> 뭐 시켰을 것 같아?
닭발, 피자, 치킨.
땡, 땡. 맞아.
치킨 시켰어.
그 중에서 뭘 시켰을 것 같아?
뿌링클?
No, no.
교촌? 닭강정?
맞아 또.
가마로.
맞아요. 야미. 제가 밥을 먹은 거 맞는데요. 오늘 하루가 너무너무너무나 고됐기 때문에 보상심리. 보상심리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 고생했어 오늘. 어제 오늘 고생 많이 했어.
전 보상심리예요. 빨리 먹고 싶다.
어? 왔던데?
오!
도착했는데?
도착했어요. 예.
양이 많아 보이는데?
먹다 모자라면 화날 것 같아서 많이 시켰어.
대단한 걸?
<laughs> 예.
오지게 먹어요. 아이고 양이 많네. <laughs> 양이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따뜻할 때 맛있는 닭강정 여러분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안 먹어요? 말해보세요. 먹어요 뭐 안 먹어요? 어?
응? 뭐라는 겨?
<laughs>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짱 맛있어?
음, 음, 음. 아, 이제 임신이 사 개월 남았는데 어떻게 버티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고? 말도 안 돼. 포포가 태어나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서 저희의 two shot을 많이 보실 수 없을 거예요. 왜냐면 한 명이 기절했기 때문이죠. 한 명 기절했고 한 명 기절했고.
어마어마하겠다 진짜.
two shot을 많이 보세요, 여러분.
<laughs> 퓨전.
완전 시원한 영 점 영영 맥주가 먹고 싶다.
아, 와, 초록 매실 맛있어요.
오랜만에.
여보 이거 좋아하잖아.
콜라지. 마음은 잭 다니엘.
어, 제 곡 아니었어? 마음만 제 곡.
마음은 잭 다니엘. 초점 좀 가져가지 말아줄래? 왜 이렇게 시강이야.
어떻게 이목구비가 너무 뚜렷한 거야.
왜?
내 얼굴 가리고 있을 거야.
아, 기가 막혀. 음. 육퇴하신 여러분 축하합니다. 저예요, 저.
머리 잘라야 돼.
<laughs> 저예요, 저.
머리 엄청 길렀네.
음. 다음. 어, 친구다, 친구.
안녕하세요.
채유야, 같은 반 친구다.
야. 아빠죠? 아,
가세요, 선생님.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laughs> 채유야, 처음인데 잘 타네? 어, 이모 저기 있다. 이모! 채유 이모! 이모잖아!
에유야.
어, 못 본 척.
오, 야무지게 잘 타고 왔네.
<laughs> 지금 부끄러워. 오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
아, 진짜요?
응.
아니면은 지니님, 이런 디자인 말고 뒤에 저런 것도 있어요.
채유야, 가자. 얼른 와. 채유 졸려? 코 냈네. 엄마가 도착하면 깨워줄게. 응. 기절. 채유야, 우리 누구 만나러 왔어? 사촌. 사촌 누구야? 오빠다, 오빠. 오빠. 오빠잖아, 안녕. <laughs> 바로 안녕해. 채유 들어가. 채유 들어가. 오빠잖아, 오빠. 어, 안녕. 안녕. 어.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빨리 들어가. 아, 빨리 와, 빨리 와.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어. 아, 왔다. 채유야, 언니 옷 물려받아도 되겠다. 응. 귀여워. 얼추 맞네. 가자. 가자. 언니 데리러 가자. 어. 언니. 언니 아직 안 나왔어. 언니 이제 나온대. 안 돼. 응. 친구들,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온다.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언니 온다. 귀여워! 채연이야! 안녕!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우와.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오리배도 있네. 채유야, 가자. 가. 자, 가. 어, 알았어, 알았어. 자, 가세요. 자, 가세요. 띠띠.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진짜 웃겨. 안녕. 찌찌찌 뽀뽀. 우와, 안녕. 야, 제발.
체력을 다했어.
한 번 더. 한, 한 번 더. <laughs> 출발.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얘네. 박채유. 혼자만의 시간. 안녕. 아무도 없는데 우리 아이는 내릴 생각이 없어요 지금. 오, 채유 일어나지 않아요. 물고기 뽀뽀하는 거야?
싫어.
고모 뽀뽀해줘봐, 태희야. 아니, 물고기랑 말고 너랑. 태희 뽀뽀? 아니, 나 뽀뽀. 아니, 물고기 말고 너가 나한테 뽀뽀. 태희가 고모한테 뽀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아니야, 할 수 있어. 이리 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아니, 엄마 다시 갈 수가 없어. 그렇지. 그렇게 오는 거야. 귀여워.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래, 글로 오면 돼. 박채유 오늘 기절 각이다, 야.
엄마 정신 차리세요. 어머니! <laughs>
이제 곧 둘인데. <laughs>
그냥 엄마가 신발 신겨줄게. 제발. 내가 신발 신게 해줘.
기다려봐요. 내가 할게요. 기다려봐요.
아, 절망적이야.
삼촌 해줄까? 아, 기다릴게.
아, 지금 엄마를 잡고 신고 싶은데 너무.
야야야야, 그거 신발 안 된다.
<laughs>
다음. Hi hi hi. 전 메뉴 다 먹었대. 맛있는 거 시켜줘, 맛있는 거.
동파육은 일단은 디폴트니까.
그래, 동파육 먹으라더라.
동파육은 당연히 먹어야 되고.
당연히 먹어야 된대.
우선은
이게 뭐지?
동파육.
아.
네, 처음에 이제 동파육 같은 경우에는 뭐 별개로 찢어 드셔도 되는데 호불호가 좀 갈리잖아요. 비계 좀 그
너무 맛있다.
비계 예민하신 분들이 있는데 근데 고기
음. 음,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예.
음. 입꼬리가 그냥 올라가네.
응?
입꼬리 올라가는 거 봐.
<laughs> 맛있는 거 먹으면 되게 기분 좋아져, 진짜로.
맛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져.
음.
참 다음! 쟤 물고기를 왜 들고 다녀? 응? 어? 물고기? 물고기? 아빠 옆에도 물고기? 이것은 운명? 태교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버님?
태교? 태교는 태교.
태교는 말이죠. 엄마가 행복한 게 태교입니다. 엄마는 집 밖으로 나가는 걸 좋아해요. 집에 있으면 태교가 안 돼요.
아빠에게도 인권이 있다.
나가자!
아빠의 인권을 지켜달라.
엄마도 물고기 좋아하는데 우리 물고기 카페 가볼까? 놀러 가자.
어쩐지 엄마가 물고기 생겨 지켰어.
이야! 아빠 머리에서 물고기가 헤엄친다. 이야! 이야!
아빠에게도 인권이 있다.
<laughs> 이리 와. 아, 이제 발로 끄네.
응, 가자. 이렇게. 응.
방향 조절할 줄 몰라. 처음 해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슈, 슈. 채 물고기 보러 가?
물고기! 여기 아니야, 여보?
물고기 너무 많다.
<laughs> 벌써 눈 돌아가는 거 봐, 귀여워.
우와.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이야! 거북이! 아, 귀여워. 어, 여기 아가 거북이도 있네. 거북이 코코넷네.
거북이 자고 있어. 채 거북이 자고 있어.
아가 거북이, 아가 거북이. 치우처럼 아가 거북이. 응. 잔다. 잔다. 거북이가 잔다.
코냈네 하고 있지? 코코냈네 거북이가.
응, 치우도 코코넷네 하잖아. 가지, 빨간 가지 있다, 가지.
가재?
가지, 가지 맞아?
응, 아니 새우 아니야, 새우?
새우야? 새우, 새우.
새우. 어?
새우 먹고 싶다.
오늘 저녁은 스시?
오, 오, 이거 봐, 완전 귀여워. 그거 아니야?
새끼 무언가 봐.
우와, 완전 찔끔했네.
와, 저 머리 저 고무줄은 다 빼고 말이야.
우와! 머리가 이게 뭡니까?
어디 갔어 머리? 채희야, 신나? 사람 많아서? 신났네. 아이 신났어.
채야, 미안한데 엄마랑 아빠가 체력을 다 했어. 이제 집에 가자.
응, 힘들어. 살려줘.
와, 진짜 피곤하다.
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사람 너무 많아. 기빨려.
그냥, 그냥 저의 체력이 이제 받쳐주지 않아요.
어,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고 싶어.
너무 졸린데. 아, 충충이도 너무 졸린데 우리 아이가 잠을 자려면 네 시간이 남았네.
보자, 출근다.
다음. 아추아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낯가림. 예. 네. 걸어와야지. 우와, 채유야, 채유가 다 녹였어. 하나, 둘, 그렇지. 아까 잘했다. 채유야, 발로 차야지, 이렇게. 발로 쳐. 아니, 발로 차야지, 채유야. 채유야, 발로 차야지, 이렇게. 발로 뽕. <laughs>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예! 뽕! 뽕!
이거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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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아, 답답하지 이거 들고 하려니까.
오늘도 엄청 열심히 했어, 채유. 그지? 엄청 재밌었어. 채유 도장 찍어야지, 이제 도장. 선생님 어디 있어? 선생님 도장 찍어주신대. 우와. 감사합니다. 채유 도장 어디다 찍었어? 어? <laughs> 귀여워. 다 했다. 다음. 큰 일이구만. 채유야, 오늘 밖에 먼지가 많대. 가자는 날이 장날이라고 채유랑 놀러 왔는데 미세먼지가 <laughs> 나쁨도 아니고 매우 나쁨.
음, 여기.
어쩔 수 없지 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지. 안녕, 강채연! 우와! 엄청 예쁜 옷 입고 왔네.
쥐야.
<laughs> 얘 표정 봐. 안녕, 강태. 야, 개구쟁이. 어머, 어머, 어머. 손잡고 가는 거 봐, 쟤네.
넌 누구 손잡니?
태희야, 태희야, 기다려.
<laughs> 여기 하나 또 나올 거야.
고모, 고모 배에 있다. 너랑 손잡으래. 고모 배에 있어.
너가 손잡아줄 애가 있다, 야.
기다려. 그래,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가지. 우와, 여기 산류 진짜 많다.
그걸로 할까?
이거랑 이거랑 어때? 뭐가 더 좋아?
시안아, 뭐가 좋아? 시안이는 빨리 인형 골라야지.
이게 마음에 든대. <laughs> 취향 확고하네.
포차코?
마이 멜로디? 하나, 하나만, 한 개만.
그것도 마음에 들어?
한 개만.
아니면 이거?
아, 한 개만.
네? 아니야, 시안아.
한 개만. 얘 주자, 이제. 한 개, 한 개. 한 개 뭐야, 한 개. 하나.
아니, 저게 또 봐.
오, 오.
채희야, 한 개만 골라. 한 개만 골라.
한 개만. 아, 이거 주세요. 예! 언니는 시나모롤이고, 너는 쿠로미야. 쿠로미! 그리고 엄마는 키티랜드! 너무 귀엽죠? 에버랜드 로스트밸리 옷 입고 있어. 짱기. 그리고 충충이는 시나모롤. 예! 자, 들어가. 들어가서 맘마 먼저 먹자. 그래, 소풍엔 김밥이지, 얘들아.
김밥.
김밥. 먹어보자.
채, 아, 그냥 아, 아!
시안이 이리 와.
아, 이거 떨어졌다. 잠깐만.
시안아, 아, 아, 한입 하고 가.
응, 알았어.
채유야, 엄마가 또 자기 집처럼 누워있다.
엄마는 체력을 다 했어, 채유야.
어?
엄마 안녕.
산리오 집에 가서 봐.
엄마 영업 종료야.
<laughs> 영어.
산리오
응, 엄마 영업 종료.
헤어, 헤어.
사진으로 봐, 사진으로. 안 되겠다, 야.
강제 헤어.
간다, 채유. 채유랑 오면 빠질 수 없는 거 로스트밸리를 또 왔어요. 오늘은 초식 동물을 보러 왔답니다.
선생님은 뭐가 제일 보고 싶어? 어떤 동물이 보고 싶어?
갑까, 채유야?
가자.
우와, 오랜만이다.
친구들 만나러 가자.
네, 그럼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출발!
출발.
지금부터 우리 동물 친구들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혹시 알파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우리 알파카 친구를 만나보실 건데요.
네.
이렇게 서 있는 이 친구가 우리
알파카.
아, 아가
애기예요. 이름은
어, 여기 옆에 있다.
알파카래.
예요. 이 친구가 태어날 때부터 일 미터 구십이었는데 이름이 이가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안녕. 음.
우와. 이 우리는 우리 알파카
우와,
우와, 채유야 이거 봐. 키 엄청 크다. 채유 해볼래?
채유도 해봐, 채유. 잠깐.
집게.
어, 자.
우와, 잘 먹는다. 또 줘. 아, 잘 먹는다.
아, 나 진짜 어떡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슈. 안녕해.
기린이 혀가 내려와서 이렇게 먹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기린이 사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혀를 가지고 있어요.
와.
아, 왔다.
손 잡아. 아. 우와, 야.
음.
우.
엄청 크다, 채연아. 안녕. 진짜 커, 진짜 커.
열어드릴게요.
우와. 갑자기.
이렇게 꽃벌써 가까이 보는 거 쉽지 않아. 우와.
우와.
이야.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처음 봤다.
이렇게 빨아들이듯이.
이야.
신기하죠? 엄청 크죠? 우리 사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
토끼 같아.
한교동이다, 한교동.